반려동물 인구 천만 시대. 이천십칠 년 유기된 반려동물은 총 십만 칠백십오 마리로 역대 최고 수치입니다. 그중 버려진 아이들의 평균 수명은 약 이 년에서 삼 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외롭고 지쳐있는 유기동물들을 위해 아름다운 동행 캠페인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의 반려동물에게 노즈워크의 제품을 선물하시면 우리는 여러분의 관심을 힘든 아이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. 이 캠페인은 노즈워크와 함께합니다.
Find answers in nature. 노즈워크Inc.